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별한 날인데요. 해외건설협회에 지금 나와 있고, 해외건설협회 밑에는 이제 다방입니다. 다방이 아니죠. 카페라고 하죠. 고상하게 카페 나와서 그 해외건설협회에서 하는 일이 많은데 중소기업들 도와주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 중소기업을 도와주는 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그 중에서 오늘은 해외건설협회 그 관계자분 모시고 SOC 상담 지원이라고 하는 그런 분야하고 컨설팅 지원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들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 먼저 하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건설협회 중소기업 수주지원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지훈 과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학봉 대표님이 잠깐 소개를 해주셨는데, 사실 저희 협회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많은 일들 중에서 각자 다 담당이 다 다르고, 제가 이제 맡은 업무가 이제 중소기업 분들을 좀 도움이 되는 거다 보니까, 특히나 또 무료입니다. <laughs> 또 무료다 보니까 또 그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이제 저희도 홍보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저희 현 대표님께서 또 이런 좋은 채널이나 또 이런 게 있어서 또 저희가 또 많은 인원들이 좀 봤으면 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제가 좀 부족하지만 이렇게 영상 또 찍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나머지 것들은 또 다음에 또 시간 되면 하는 걸로 하고, SOC 상담 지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건 뭐예요?
네. SOS, 저희가 정확히 말하면 SOS 상담입니다. 그래서 이게 S, 예, 네네네네.
아, SOS네요. 예.
이게 SOS 상담이 뭐냐면은 이게 중소기업분들이 이제 해외 사업을 하시다가 애로사항에 딱 부딪힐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공사를 해외에서 예를 들어 방글라데시에서 잘 하고 있다가 발주처에서 갑자기 뭔가 이렇게 공사를 이건 안 되겠다라고 해서 공문이 날라온다던가, 또는 현지에서 파트너가 갑자기 뭐 일을 갑자기 delay를 시켜버린다던가 이런 일이 있었을 때 갑자기 어디에 도움을 요청할 데도 없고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근데 이제 물어보려니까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 협회에서 그래서 이 중소기업 저희 중소기업 수주지원센터에서 전화를 저한테 하시면은 이 저희가 뭐 전화번호를 그 밑에다 적을 수가 있나요?
예, 적어드릴게요.
네네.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하면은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해외건설협회 중소기업 수주지원센터에 위촉된 자문위원분들이 계세요.
예.
그래서 그분들이 무료로 상담을 해주십니다.
몇 분 정도 계세요?
지금 국내에서 43분 그리고 해외에서 40분 정도 계신데, 네, 근데 이제 사실은 거의 국내에 있는 분들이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고, 네네.
어우, 많네요. 그러면 그 분야별로 다 있으시겠네요.
네, 분야별로 있기는 합니다. 이제 다만 근데 이제 저희 이제 자문위원 분들이 현직에 계신 분들은 아니시라
예, 예. 음,
뭐 현지 상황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베트남 지금 현지 시장이 어때요라고 물으시면 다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약하시고요.
음, 음,
네, 다만 계약서 검토나 아니면 아까 제가 예를 들었듯이 발주처와의 어떤 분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경험이 한 30년 이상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문비는 저희 협회가 부담을 하고 이제 업체분들은 전혀 부담 없이 저한테 연락만 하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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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 근데 좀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예.
이게 저희가 국토교통부에서 사실은 지원을 하는 사업이다 보니 해외 건설업 신고가 된 중소기업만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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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해외 건설업 신고는 저희 협회에 국내 건설업 면허를 그냥 등록만, 그러니까 신고만 하면 되는 거고요. 처리 기간은 하루 이틀이면 되고.
회비도 내요?
아닙니다. 그것 또한 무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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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냥 무료다 보니까, 그러니까 모든 과정이 다 무료다 보니까 이게 필요하시면 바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좋은 제도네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지금 이제 제가 밑에 연락처를 써드릴 테니까 그 연락처에서 문의만 하시면 되는 거네요. 문의만 하시면 전문가들이 국내에 계신 분들 40분 정도 계시다니까 그분들이 여러분들의 상담해드리고 고민을 풀어드리는 이제 그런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컨설팅 지원 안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뭐예요?
예, 저희가 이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SOS 상담이라는 거는 저희가 오래 전부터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좀 업체분들 중에서 좀 많이 좀 호소하는 게 이런 것들이 이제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교육처럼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게 사실은 건의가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2005년에 저희가 전담 전문가 파견 컨설팅이라는 거를 했습니다.
예.
이게 그래서 간단히 말하면 저희가 기간 내에 저희가 1년에 한 6번에서 7번 정도 이거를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회차 내에 저희가 2번을 자문위원분께서 직접 업체로 찾아가세요.
어,
네, 그래서 그게 뭐 멀리서는 뭐 제주도도 있었고 창원 뭐 그다음에 뭐 부산 그다음에 뭐 어디더라 뭐 광주 뭐 이렇게 좀 멀리까지도 저희 KTX 비용도 전부 다 저희 협회에서 부담을 하고요.
어, 어. 음,
그래서 자문위원이 직접 지방에 찾아가서 저희가 지방뿐만 아니라 서울이 물론 가장 많긴 하지만 그래서 직접 찾아가서 하루 동안 자문을 진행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회차 기간 동안 2번 그렇게 자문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럼 그 회차를 알려 그러면 해외건설협회 홈페이지 들어와야 되나요?
네, 저희가 지금 중소기업 수주지원센터 홈페이지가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네이버에서 저희 해외건설협회로 치면은 사실은 이게 홈페이지가 이렇게 하나 대표 홈페이지가 들어와지는데요.
예, 예.
그 위에 보면은 조그마한 그 그 아이콘들, 예, 아이콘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배너.
거기 보면은 사실 왜냐면 저희 협회에서 하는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협회 하나의 홈페이지로는 다 저희가 소화를 할 수가 없어서 여러 개 포털을 사실은 만들어 놓은 건데요. 거기에 이제 중소기업 수주지원센터에 들어오시면은 거의 컨설팅을 저희가 보실 수가 있고, 거기에 보면 회차별로 지금 지원 기간입니다 아닌가도 알 수가 있고, 또는 정말로 궁금하시면은 아까 제가 연락처를 남겨드린다고 했는데 거기로 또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이게 지금 지원 기간이 차후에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문의를 할 때 전문 분야 필요 없이 일단은 아무거나 문의를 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저희가 신청서 양식을 거기에 보면 쓰게 되어 있는데요.
네.
거기에 이제 관심 국가와 그리고 실제로 내가 어떤 게 궁금한지를 써가지고 놓으면은 저희가 맞는 자문위원분들을 최대한 배정을 합니다.
음, 음, 음,
단 사실은 제가 이거를 한 3년 정도 동안 해보다 보니까 사실 만능 맥가이버는 없기 때문에 이제 중소기업 분들이 원하는 거에 딱 맞춰서 사실 하는 게 조금 힘들 때가 있기는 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나는 베트남도 알고 싶고 뭐 미국도 알고 싶고 계약도 알고 싶고, 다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사실은 만능의 만능인 맥가이버 분들이 없다 보니 약간 좀 전문 분야 하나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조금 적어주시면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자문위원분들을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럼 비용은요?
아, 당연히 이것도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희가 파견 비용도 그다음에 저희 교육비도, 교통비도 저희가 전부 협회에서 전부 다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식사비도,
이게 식사비는 저희가 따로 부담은 하진 않는데 점심 식사는 만약에 그게 하면은 뭐 이렇게 부담 가지 않는 이상 이게 같이 하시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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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아, 고맙습니다. 오늘 이제 첫 번째 이렇게 그 대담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좋은 제도고, 특히 중소기업 해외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정말 이런 좋은 것들을 살려서 가서 실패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오늘 해건설협회에서 나와주신 이지훈 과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다음에 또 부를게요.
네, 이런 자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기회 있으시면 또 불러주십시오.
예, 자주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예, 아닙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